안녕하세요, 파민입니다. 드디어 고향에 갈 준비를 합니다. 이제까지 이 년 동안 이 집에서만 살았는데 계속 택배를 받기만 하다가 오늘 처음으로 택배를 보내는 날이 되었네요. 아, 보내는 건 아니지. 이제 택배를 보내려고 준비하는 그런 날이 되었는데요. 가는 날의 소감은 그때 또 떠나는 날 얘기를 하겠지만 살아왔던 흔적들을 다 이 작은 박스 안에 담는다는 것 자체가 참 막막하네요. <laughs> 짐이 또 워낙에 많은 편이라서. 그래서 이 첫 번째 박스에는 일단 가장 안 쓸 물건들.
막막하지만 차곡차곡 하다 보면 언젠가는 다 하기 마련이죠.
최근에 산 거네요. 로체스터에 가서 산 것들. 아, 대박! 보여드린 적 있나요? 그리니치 천문대에서 산 그림.
원래 이런 건 포장하면서 놀라는 시간이 더 걸리는 거 아시죠? 이 년이라는 긴 여행을 끝내며 다시 한번 추억 여행을 합니다.
아, 제 추억의 물건들. 초대 산 거를 깨질 수도 있으니까 돌돌 말아서. 동강 날아가면 나 내 마음도 동강.
소중한 추억들이 담긴 물건이라 그런지 더더욱 걱정이 됩니다.
제가 이거 일할 때 입었던 옷인데요. 셰프님한테 달라 그래서 갖고 왔어. 제 이 년 동안 제가 새로운 직, 직종에 도전했던 그 증거. 약간 기름 냄새가 다른 옷에 배일 수도 있으니까
어.
막상 넣으려고 하니까 뭐가 없네. 그럼 일단 얘를 여기까지만 대강 이렇게 해놓고 전 장을 봐야 돼요.
집을 치우는 동안 가장 크게 느낀 게 있어요. 물건 하나하나 다 가져온 순간이 기억이 나더라고요. 펼쳐놓았던 짐을 정리하면서 제가 풀어놓았던 이 년의 이야기들도 정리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열심히 짐 싸기 성공! 가는 날이 얼마 안 남았어도 일상은 일상이니까 친구와 함께 평소에 좋아하던 음식점에 왔습니다. 영국에 있는 동안 제가 좋아하던 몇몇 한국 식당, 카페가 문을 닫았대요. 저는 항상 다음에 또 라는 말을 달고 사는 편인데 사실 속마음으로는 그런 건 없다고 생각해요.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하지 못하면 영원히 못할 수도 있다고. 그러니 생각난 순간, 원하는 순간 해야만 한다고. 그래서 먹어보고 싶었던 음식을 과감히 시켰습니다. 창펀이라는 음식이었는데요. 미끈미끈한 고기 메밀 전병 같은 맛이었는데 생각보다 더 맛있더라고요. 그렇게 맛있게 식사를 마치고 이번엔 시내 구경.
떠나기 전 마지막 런던 시내 나들이입니다.
야, 이거 모든 것을 다 갖다 박아놨다? 이 층 버스에 투투원 비 베이커 스트리트.
귀여움은 통과, 가격은 안 통과. 저 작은 버스가 거의 만 육천 원에 육박합니다. 그래서 바로 옆 장난감 백화점으로 자리를 옮깁니다. 괜찮은 해리포터 기념품을 찾을 수 있을까 하고요. 그리고 이곳은 키링과 핀배지 천국. 귀여운 부엉이 해그리드 인형도 있고요. 날아다니는 골든 스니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래도 마법이 없습니까? 영국의 또 다른 자랑, 피터 래빗 코너가 있네요. 얘는 참 머리가...
얘 피터래빗 아니잖아, 이 얼굴.
영국의 또 다른 캐릭터 페파피그. 아이들을 위한 동화책 코너입니다.
어, 불 나오나 봐. 어디서?
마지막 방문지는 제가 너무도 좋아하는 러쉬.
근데 이거 틴케이스 사면은
응.
이거 쓰고 나면 여기 물이 고이잖아.
어. 그래서 열어서 말려야 돼. <laughs> 내가 맨날 쓰는 거. 뒤에 있는 거 가져가야지.
그리고 스스로에게 주는 기념품이 될 입욕제도 삽니다. 물렁물렁한 건 냅다 때리고 보는 건 본능이겠죠? 그리고 영국 기념품 하면 차를 빼놓을 수 없죠.
아, 이게 맛있는데. 맛있긴 이게 진짜 맛있는데. 근데 이게 비싸.
라이팅 케이스 하나 남은 거야, 설마 지금?
응. 그거 새 상품이야.
아, 붙어있구나.
어.
<laughs>
가격. 아, 그래, 이런 거 모으는 사람들은 이런 거 좋아하더라.
스타벅스 런던 컵 이렇게 생겼으면 바로 샀다.
그렇게 열심히 런던의 시내를 돌아다니고 며칠 후.
안녕하세요, 파민입니다. 지금은 떠나기 오 일 전, 오 일 전. 친구가 전시회를 열게 됐어요. 그래서 정말 다행히도 떠나기 전에 축하를 해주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축하해주려고 꽃도 샀습니다. 여기에서 만난 친구들 중에서 벌써 두 명이나 전시를 열고 또 그걸 축하해 준다는 게 이게 무슨 우연인가 싶기도 하고 뭔가 갈 준비가 차근차근 돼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이상하네요. 이제 막상 떠난다고 하니까 또 아쉽기도 하고 마무리를 잘 하고 가는 것 같아서, 아 근데 저번에도 말했듯이 마무리가 될 때까지 마무리가 아닌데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됐다고 얘기를 해버리면 또 <laughs> 불길한 기분이 들긴 하지만 그런 기분은 최대한 없애고 즐겁게 좋은 일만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걱정 같은 건 다 잊어버리고 축하부터 해줍시다. 오늘 친구의 전시회는 여러 작가들이 모여서 하는 합동 전시입니다. 그래서 다양한 스타일의 작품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. 그래도 제 눈에는 역시 제 친구의 작품이 가장 멋져 보입니다. 이 작가님은 대부분 식물을 주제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관람객들에게 작품을 소개하는 것도 작품 활동의 일환이겠죠? 저는 저렇게 멋진 작품은 만들 수 없지만 즐기는 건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. 예술을 즐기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요. 저도 언젠간 남에게 자랑스레 보여줄 수 있는 어엿한 작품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럼 축하로 하루를 채운 우리는 이제 배도 채워볼까 합니다. 친구가 평소에 가보려고 했던 국수집, 중화 계열의 국수와 바오번을 파는 곳입니다. 이 뽀짝한 바오번은 둘이 나눠 먹을 거고요. 담백해 보이는 두부 비빔면도 잘 비벼서 둘이 나눠 먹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얼큰해 보이지만 하나도 맵지 않은 우육면까지 먹으면 런던에서 제 공식적인 일정은 끝이 납니다. 제가 이곳에 발을 내디딘 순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곳에서 수많은 일을 해냈고 좋든 나쁘든 그게 지금은 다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제가 이 년 동안 터를 잡고 살아왔던 배터시에서 떠나는 순간이 왔네요. 마지막으로 제 작은 방과 인사를 하고 저는 이십팔 일간의 영국 일주를 떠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